파리. 드디어 움직이는 재민 씨. 무엇을 하러 나가는 것일까요?
야, 똥 싸러 건데 주산이 나오면 수건 나 달라 해. 알지?
알았어, 알았어. 파리의 쓰레기통. 아, 파리.
폴리탄이네요.
아, 오씨. 던전같이 생긴 지하철 있고.
맞죠.
오르세 박물관 좀 어땠어요?
멋있었습니다.
뭐, 뭐, 뭐가요? 뭐가 어떻게 멋진 거죠?
반 고흐의 초상화, 아, 자화상 플러스 어 이삭 줍는 여인,
킹고흐, 킹각호, 불쌍한 사람.
킹고, 킹고.
그다음에 <laughs> 이제 나체 사진들, 아 사진이 아니라 그림들 다 약간 현실적으로 잘 그린 것 같습니다.
살아생전 그림 한 점 못 팔고 죽으니까 그냥 그 한 점 살리려고 그냥 사람들이 진짜 그의 그림은 달라요.
아.
반고흐가 확실히 느낌이 달랐어.
맞아.
몰라.
되게 씁쓸해 보이고 뭔가 슬퍼 보이고.
그냥, 에
뭐 먹어 우리?
사롱바오? 와, 재밌네.
시원하네.
미디움 레어 스테이크. 오리고기.
먹을만해 재민아? 빵 먹었는데?
9.8 셧업하고 저
잘 먹었어 야호야. 샷업은 너가 해. 싫어.
내가 더 싸다고?
응?
어.
이거 의심해 봐야 되는데 이거. 와인이 더 비쌌을 텐데?
아니 아니야 은수가 더 비싸야 돼 재민아.
왜?
와인이 더 비싸였어.
나랑 은수랑 시킨 게 똑같고 와인이 더 비싸거든.
어.
이거 사이즈가 딱
그래서 내가 더 비싸야 된다고.
응. 재민아 뭐 뺨 맞고 싶다는 거야 뭐야?
아, 안 궁금하고. 근데 니거 1GP 4.9 니게 더 비싼데?
이게 은수 거야 재민아. 뇌를 좀 써봐.
아 그래?
달고 다니지만 말고.
아 맞네 아스트라구나. 미안해 씨발.
안 커피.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안. 음. 버터 맛이 강합니다.
어때? 음
그냥 맛있어?
맛있네.
그냥 그냥 맛있는 빵이네.
이거 더 따뜻한 걸 주면 좋은
같은데?
이런 데서 딱 아침마다 딱 띵걸음 하면서 낭만 있네.
그치 그치.
아.
이윤수 제 비밀장 겁주기. 어? 어 약간 스타성 있는데 이 새끼 안 피하는데? <laughs> 스타성 있다 스타성.
부젯 부에벨. 음.
봉주.
우수 락시
시 부르주아.
부르주아요?
낭만.
아이
유튜브 친구들 안녕. 트름 아저씨야. <laughs> 오, 이거 똥 쌌다 방금. 어, 똥 쌌어. 아, 이걸 보네. 똥 싸는 걸 직관해버렸다.
너 뭐 재인구설이냐? 뭐 동물 동물 막.
어, 똥 싸는 걸 직- 직관했는데. 못했네.
저 하나 잡아달라고 오늘 저녁?
아까 내가 이미 먹긴 했어.
아 맞네.
내가 아까 너 먹었다 임마. 어? 너는 동족 내가 먹었다고.
오리가 근데 크더라 그 다리가.
나 무섭지. 여기.
그래서 불법 사육.
안돼 임마 내 거야 먹지 마. 뭐야 뭐.
파리스 바게트 돈 좀 찾았다.
파리바게트다.
어 뭐야? 파리바게트가 있네.
진짜 파리스파리스네? 진짜 문양이 파바야.
쳐다보지 마세요. 쳐다보지 말라고.
왜 우리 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시비를 거시죠?
파바 한 곳도 아니야.
제 맘인데요. 뽑으면 쳐다보든가.
우리 구독자님들이 우리밖에 없는데 무슨. 음. Strawberry?
예. Merci beaucoup. 젤라또.
음.
그냥 서점인 건가? 기다려야 되나 보네.
돈 식당인 거 아니야?
셰익스피어 서점은 왜 유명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테레비 동네에서 걸읍시다.
그냥 아기자기하게 이쁜
너무 많이 오면
렌트 받았어요.
서점이었어요.
저기 한번 저희 한번 앞이랑 가도.
네? 뭔데요?
노트장 재생성이야 이거.
예? 나중을 기약하는.
그럼 어디가 가고 싶? 그럼 어디가 도시 가고 싶은 거야? 어디가 어디가 가고 싶은 거야?
원래 가려던데 가야죠. 원래 가려던데. 예? 자꾸 뭘 하고 싶어해요 중간중간에.
세인트 쌍떼.
그래요 거기 갑시다.
봉수? 예? 오.
야 저거 그거래. 저기 그려진 아래 문양 있잖아. 이게 그 7일 동안 세상 천- 천지 창조할 때 그 그 뜻이래. 그거 그려놓은 거다. 옆으로 나와 옆으로.
저왜 쟤 사용했던 거 아니야 이미? 사용했던 거 아니야? 다른 걸로 해봐. Drinking coffee, I'm happy.
I don't drink coffee, I take my tea.
나중에 구독자분들이 노래 부르다가 하면 어떡해?
진짜가 우리라니까. 구독자가 너, 나, 재민이야.
아니.
우석이 넷. 너네가 불러달라고 언제든 불러주지. 부르지 말아야 도 불러.
뭐지? 쟤 그냥 안 되는데?
재민아, 너도 해볼래?
어 왔다. 왔는데?
고기를 한번 구워볼까요?
맛있어?
음, 음.
음.
음.